안녕하세요. 주주총회 최대주주 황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린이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예. 저희 방송이 날로 날로 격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훌륭하신 분들을 저희가 어렵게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 모신 분도요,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목사님으로 <laughs> 불리고 있습니다. 이분 설교를 들으면 이렇게 아주 그냥 내가 좀 겸손해지면서 들으면서 고개를 이렇게 끄덕일 수밖에 없는 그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인모스트 투자 자문의 장재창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외모는요, 제가 아는 형 같아, 그냥. 예? 옆집에 계신 형 같고, 진짜 목사님 같네요. 예, 자, 본인 소개 본인 입으로 좀 해주시죠.
저는 이제 방금 소개받은 대로 그 인모스트 투자자문이라는 자문사 대표입니다.
네.
장재창이라고 하고요. 예, 증권사에서 좀 오래 생활했고 고액자산가 분들하고 오랫동안 그런 비즈니스를 해왔는데요. 사실 저는 회사 퇴직하고 나와서 회사를 이제 만든 거는 한국에 굉장히 그런 금융 서비스가 필요한 많은 분들이 계신데 거기까지 이제 서비스가 안 가 있는 부분이 많아서 자산이 이제 굉장히 많지는 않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전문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해서 자문사를 차렸습니다.
네. 아, 소액 투자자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런 분들이 사실 대부분 많아요. 그분들 우리가 다 개미라고 <laughs> 얘기하잖아요.
네, 너무 필요하죠, 서비스.
예, 그분들이 사실 도움받을 수가 없는데 우리 저 장 대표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장 대표님의 설교를 듣고 많은 도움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 질문 그냥 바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린을 대표해서 제가 질문을 던질 텐데 사실 그 주린이들이 제일 못하는 거, 이 손절이에요, 손절. 예, 손절을 정말 못해요. 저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보다 보면은 10%, 20%, 50% 아니야. 올라갈 거야. 올라가. 이러다가 상장 폐지까지도 당했거든요. 대부분이 그래요. 이 개미들, 소위 말하는 주인들이 손절을 못한 이유가 뭘까요?
사실 손절이라는 거는 언제나 이제 어떤 투자를 하든지 간에 손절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긴 어렵고요.
네.
예, 사실 투자 방법은 제가 볼 땐 두 가지가 있는데 말 그대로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이 막 주로 손절하는 사람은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니죠.
<laughs> 그렇죠?
그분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머릿속에서 두 개가 섞여 있는 거예요. 워렌 버핏식 투자와 그 다음에 진짜 손절이 필요한 뭐 예를 들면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그런 투자가 섞여 있는 거죠.
네.
그런데 그게 섞여 있으니까 뭐가 문제냐면 이제 일관되게 하면 차라리 성공률이 좀 있는데 나쁠 때는 이쪽 걸 택하고 좋을 때는 이쪽 걸 택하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얘기를 듣고 나서 그게 자기한테 맞는 방식을 찾거나 아니면 아 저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나는 어떤 다른 제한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따를 수는 없다는 결정들을 해야 되는데 좋은 얘기를 듣고 그다음에 자기의 원래 생각했던 것들과 이렇게 섞여가지고 <laughs> 그 원칙이란 건 이제 어디에나 통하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에게 어떤 그런 맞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아.
그래서 손절이 무조건 좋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데 자기가 손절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면서 손절은 안 하니까 자꾸 손해를 보는 거죠.
네. 음.
항상 알고 계셔야 될 게 정보나 이런 부분이 어떤 방식이 되기가 쉬우냐면 주식이 거의 8부 정도 됐을 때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음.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되게 짧게 잡고 팔든지 아니면 좀 더 길게 보고 해야 되는데 8부나 7부, 8부 이런 데 들어갔는데 조금 오른 듯 하다가 다시 내려가기 시작하면 손절하죠.
예, 맞아요. 대부분 그래요.
만약에 이 손절을 지키는 사람이라면 그럼 어떻게 대부분 손절하죠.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이제 행동 재무학이라는 얘기를 자주 드리는데 이거 behavioral finance라 해서 home bias란 말이 있어요.
네. Home bias.
그게 뭐냐면 전 세계 어느 나라를 주식 투자자들을 조사해봐도 자기 나라에 투자한 비중이 과다하게 높아요.
네.
그게 home bias예요. 무슨 얘기냐면 투자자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어.
내가 미국은 잘 몰라도 한국은 잘 알지. 그러니까 한국의 삼성전자, 한국의 하이닉스 이런 건 다 들어봤고 아니까 자기는 한국 주식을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한국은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2%밖에 안 되거든요.
작은 시장이네요. 네.
사실 작년도부터 올해까지 한국장이 이렇게 좋은 거고요. 과거에 5년, 10년을 보면 미국, 네네네.
거의 박스피였잖아요. 쫙 길게 갔잖아요.
미국은 계속 올라가는데 한국은 옆으로 갔거든요.
예. 예.
그때 만약에 한국을 고집하셨던 분과 그게 아니라 글로벌, 아까 말한 home bias를 이미 알고 내가 국내에다가 너무 두지 말자라고 했던 분은 5년 성과가 천지 차이예요.
예.
제가 나스닥하고 코스피를 비교했는데 지나간 10년 동안 봤더니 9배 차이 나요.
예. 와. 이거 되게 중요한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이거 기관 투자자들도 손절을 할 거 아니에요.
많이 합니다. 네. 로스 컷이란 말이 있습니다.
예, 로스 컷.
로스 컷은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최근에 중국 그런 일들이 생겼는데 그런 사태일 경우에 어느 시점을 내려가면 아예 이제 강제적으로 팔도록 하는, 그래서 펀드들은 다 로스 컷이 걸려 있습니다.
예. 예. 예.
20%예요.
아, 20%.
물론 30%도 걸 수 있고 10%도 걸 수 있지만 네, 평균적으로는 20%에 다 걸려 있고요.
설정을 할 수는 있는 거네요. 예.
20%에 잘라줘야 하는 이유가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심리적으로 취약해서 30%에 못 잘라요. 나는 그 손절이 안 돼요 이러시는데 인간이라면 40%, 50%의 손절은 못 합니다. 그 기관들도 마찬가지라서요. 걸어놓은 거죠. 20%에 나가버리도록. 이 손절이란 게 굉장히 사실 어렵고요.
이 영상 보고 손절해야지, 내 혼은 손절이야. 손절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이게 변동이 그냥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 손절 안 할 수 있는 방법 혹시 있나요?
시장에는 시그널과 노이즈라는 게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정말 받아들여야 할 중요한 뉴스가 있고요.
네.
그런 어떤 소식이 있고 대부분은 노이즈입니다.
이건 흔드는 거겠죠?
네, 마음이 계속 산란한 거죠.
예. 예.
불안합니다. 예, 인간을 계속 불안하게 만드는. 근데 불안해지는 그런 어떤 특성 중에 어떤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많은 정보.
예. 네.
이게 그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면요, 계속 마음이 산란하고 그것 때문에 손절이라든지 아 빠져나가야 될 것 같다, 나 조금만 먹을래, 뭐 계속 이런 게 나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뭐라 그럴까, 기독교 쪽에서 하는 말 중에 미디어 금식 이런 말이 있어요.
아, 미디어 금식.
예, 그게 뭐냐면 저희 아이들도 중고등부 이제 가면은 핸드폰 이제 다 맡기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본인이 딱 보는 채널 좀 한 어느 기간 동안 잘 선별하셔서 골라놓으세요. 그리고 그것만 딱 보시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또 하루에 이 핸드폰을 들고 보는 시간을 정확하게 정해, 그러니까 핸드폰 다른 거 보셔도 되는데 이 시세를 보거나, 예, 이거를 보는 시간도 하루의 시간도 정해야 됩니다.
맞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애들한테 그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핸드폰 좀 그만 좀 봐.
자녀분들한테 정해놓고 하라고 본인도 하셔야 됩니다.
예. 맞아요.
예, 그렇지 않으면 노이즈 때문에 마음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예. 아, 들으셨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또 이제 질문인데, 나를 못 믿어. 그렇게 한데도 나 계속 핸드폰 보고 나 못해. 그러면은 남을 한번 믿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 얘기한 이제 PB 분들인데, 그분들한테 맡기면은 그나마 내 생각보다 하나 건너서 생각되니까 그런 방법은 좀 어떨지.
상당히 좋은 거고요.
예.
일단은 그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단점이랄까 취약성들을 잘 알고 그걸만 잘 조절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아서 하는 그런 어떤 것들은 좋은 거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꼭 얘기해야 될 게 있는데, 이 증권사가 주식 수수료로 먹고 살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런 거죠. 주식이 수익을 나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고객이 수익이 나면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고객이 사고 팔아야 먹고 살아요.
예.
그런데도 증권사 수수료를 계속 낮추잖아요. 막 더 점점 할인하잖아요.
또 경쟁도 되면서 계속 내려가죠.
네네네. 그런 이유가 뭘까요? 역마진이 계속 날 수 있잖아요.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경쟁 때문에 그냥 내린다고 생각하셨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은 증권사는 강제적으로 그렇게 내리는 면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그 제도 안에 뇌관 같은 거 심어놓은 게 있어요. 그 싸다는 이유 때문에 30회, 50회를 사고 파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본인도 그 수수료가 싸다는 것 때문에 팔아버리고 사버리고 하는 거 무의식적인 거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아까 증권사가 심어놓은 뇌관은 한 번에 수수료는 낮춰주지만 대신 횟수를 제곱 승수로 올려주기 때문에 증권사는 그걸로 먹고 살 수 있게 되는 거죠.